백하, 안녕하세요.
카메라에서 다 잘려가지고
얼굴이 다 잘렸어요.
아, 다 잘렸어요?
앉은 다음에 백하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 그러면 다시. 백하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오랜만에 돌아온 에타 라디오입니다. 와! 새학기 시작하고 좀 지났는데 10월에는 에타가 또 어떤 게 핫 게시글로 올라왔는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첫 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아가 고양이 구경하고 가세요. 여기 고양이 사진이 있는데 진짜 잘 찍으신 것 같아요. 아주 작고 귀여운데 그 교문에도 장백석이라고 고양이가 상주하고 있는데 <laughs> 그 고양이도 엄청 귀여운데 다들 고양이 학교에 숨은 고양이도 많이 있으니까 구경하고 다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글. Music is my life. 무식은 나의 삶, 그러므로 나는 학점을 포기한다. 아, 학점 포기하지 마세요. 전 영상에도 있는데 도서관 가서 열심히 <laughs> 공부하세요. 아직 포기하기 이릅니다.
혹시 희동님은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?
아, 저도 Music is my life. <laughs> 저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 아, 같이 열심히 하시죠. 학교 가을 왔덤이라는 글인데 진짜 가을이 왔나 봅니다, 여러분. 요즘 아침엔 더운데 또 밤엔 좀 춥잖아요. 다들 외투 꼭 하나씩 챙겨 다니시고 가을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하나 있는데 고기서 고기 사장님 진짜 라는 게시글인데 저도 고기서 고기를 한번 가봤는데 진짜 친절하시고 그 다음에 맛도 정말 좋더라고요. 이 게시글 한번 읽어보시고 고기서 고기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희동님은 평소에 고기 많이 드시나요?
아, 저는 평소 많이 먹기도 하는데 없어서 못 먹죠. 계속 <laughs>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. 피디님 고기 좋아하세요?
저도 고기 없어서 못 먹습니다.
<laughs>
비밀 게시판에 올라온 게시글 하나 알려드려도 될까요?
아, 네. 알려주세요. 비밀 게시판.
오늘 내 행거가 무너졌어.
아, 근데 이 정도로 많이 빨랫감을 넣으시면 <laughs> 이거는 행거한테 사과하셔야 됩니다. <laughs> 다음부터는 소량 정도만. 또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, 아, 햄스터가 이렇게 먹으면서 학계가 더러워졌어 라는 게시글인데, 아, 진짜 근데 학계를 보는데 많이 더러워졌더라고요.
<laughs> 진짜 더러워요라는 말을 할 줄 몰랐어요.
<laughs> 아, 하면 안 되는 거예요? 여러분들 클린하고 아름다운 인터넷 문화 만들도록 해요, 우리. 지금 사진을 보니까 그 햄스터가 게시글 다 먹었는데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1월에도 똑같이 에타 라디오를 할 거니까 많은 핫 게시물들 올려주시기 바랄게요. 다음에 봐요. 백바.